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일단 코스피, 코스닥 차트 분석을 좀 해볼 거고, 티로보틱스, 에이스테크, 성우하이텍, 셀트리온, 그 다음에 현대비앤지스틸 이렇게 좀 차트 분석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 업종 차트 먼저 분석을 좀 해보면, 일단 업종 차트 같은 경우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해놓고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상태이고, 그러니까 전고점 저항을 맞은 상태죠, 쉽게 말해서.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못 미치는 상태에서 이제 이십일선을 끌어올리고 있는, 그러니까 십일선을 끌어올리고 있는 과정인데, 음, 지금 자리에서 사실 이 상단 저항선을 하나 그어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단 저항에 어, 저항을 좀 맞은 모습이죠. 요 상단 저항에 저항을 맞은 모습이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고점을 이어봤을 때도 이렇게 상단 저항을 맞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자리가 음, 상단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물론 얘가 상단을 돌파한 상태로 위로 이렇게 큰 슈팅이 나올 수 있지만, 사실 저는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고, 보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불가능하다고 하는 게 뭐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양보다는 밑으로 내려가는, 위로, 밑으로 내려가서 이 아래 하단선을 조금 터치를 좀 하면서 음, 움직이는 좀 그런 이제 거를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더 상악 수렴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차트도 요런 이제 그래서 아, 위에로 올라가는 과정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구간이 조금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매를 뭔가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보수적으로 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을 좀 보면은 아, 티로보틱스, 그래서 지금 바닥주들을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거래량에 돈이 들어와서 올라가기보다는 바닥에 있는 테마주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상승장이면 그 추가적으로 상승이 하고 있는 종목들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자리, 지수 자체가 저항을 맞아버리는 구간에서는 어, 종목들이 바닥에 있던 종목들이 이렇게 장대양봉을 쏘고 이렇게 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오늘 성우하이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어요. 이게 이제 브이아이피 리딩 종목이었어요. 브이아이피 리딩 종목이었고, 제가 금요일날 리딩을 좀 드렸던 종목이거든요. 그 팔천팔백 원짜리까지 분할 매수로. 근데 이제 오늘 팔천팔백 원짜리 딱 찍고 어, 어떻게 보면 장대양봉이 오늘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아니라 어, 거래대금 이렇게 바닥에 눌러, 다 눌러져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재차 상승하기가 높, 좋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오늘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 첫 번째 종목이 티로보틱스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보시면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차트가 어때요? 이 앞전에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큰 상승이 있었고, 그 이후에 거래량 없는 하락, 그 다음에 추세를 만들면서 이런 박스권을 그리고 있잖아요. 음, 추세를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런 이제 추세를 만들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이십일선과 구름대 자리를 지금 어, 계속 십자양봉을 맞추면서 지수는 하락하지만 며칠째 이제 저점을 높이는 이런 구간들을 좀 보여줬어요. 이걸 더 분봉으로 쪼개서 본다고 하면 지금 육십 분봉상에서 계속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런 추세로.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이 오히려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더 높은 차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그럼 손절가를 어디로 잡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추세선 하단으로 잡아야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근데 너무 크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이렇게 손절가가 벌어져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래도 이 만 팔천칠백 원까지 기다리는 게 맞아요. 그런데 너무 손절가가 크니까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내려올 때 분할 매수. 그러니까 이 떨어지는 이 박스권에서 내가 삼 분할이든 이 분할이든 접근을 해가지고 평단가를 뭐 이만 이백 원을 맞춘다던가, 그러면 손절 라인이 더 줄어들겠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평단가를 조절을 하면서 시간을 버티는 그런 이제 매매를 들어가야 돼요. 이 바닥주, 이 추세 하단 자리에서는. 다, 다만 이런 자리에서는 먹게 되면 되게 안전하게 좀 시세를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구간이 되거든요. 나중에 지나면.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이게 이만 천 원밖에 안 나오지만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막 슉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 조정을 받았어요. 칠천육백 원짜리. 근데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다시 나오는 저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나는 평단가가 여기기 때문에, 여기기 때문에 계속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상승하는 파동을. 그러니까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지나고 나서 이게 뭐 삼만 원 가 있고 삼만 이천 원 가 있으면 내가 지금 잡았던 이, 이 단가는 어 진짜 푸근하게 이 수익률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충분한 분할 매수 이후 이제 손절가는 만 팔천칠백 원까지, 그다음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 돌파하는 자리를 좀 목표가를 보시면 좋죠. 그래서 이거는 손익비가 일 대 이 자, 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은 아주 좋은 자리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에이스테크인데, 어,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십일선을, 어, 이십일선에서 지금 슈팅이 나왔는데, 지금 얘도 보시면 저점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내려 그 장대 한번 세워놓고 며칠 조정 주고, 장대 한번 세워놓고 며칠 조정 주고, 또 장대 한번 세워놓고 며칠 조정 주고, 이백사십일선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요런 구간, 요런 차트로 좀 보여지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보시면 어때요? 주가는 떨어지지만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 자리죠. 그러니까 이런 차트들은 조금 좋죠.
음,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지금 제가 마-, 말씀드렸던 대로 계속 거래량, 그러니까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차트고 누군가 지금 개입이 있는 차트, 차트라는 거예요. 시장이 조정 줄 땐 이런 차트들이 많이 올라간다고 아까 업종 차트 분석 드릴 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얘도 똑같이 손절 라인은 요, 요 자리를 보시면 돼요. 이천사백팔십 원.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넘는 자리를 보시면 되는 거죠. 이런 차트는. 혹은 종가상 전고점 부근 삼천삼백오십 원이 목표가가 되는 거고, 손절 라인은 이천팔백팔십 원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성우하이텍인데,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언급을 드렸지만 이 자리에서 브이아이피 리딩 추-, 추천주였고요. 음, 이거는 사실 고-, 저점과 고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자리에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하는 게 좀 맞아 보이고, 이거는 제가 무료방에서도 아마 분-, 무료 유튜브로도 분석을 드렸던 종목일 거예요. 쌍바닥 찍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시세를 내고 쌍바닥 찍어지는 자리라서 더 이상 하락할 자리가 없다. 손절 라인은 팔천팔백십 원 잡으시면 되고, 목표가는 뭐 전고점 넘어갈 때 팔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뭐 일봉상 봤으면 그럴 수도 있지만 주봉상은 사실 저점과 고점이 요렇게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큰 파동의 눌림목 자리예요. 그래서 얘는 어찌 저찌 해서 만 오천 원까지는 저는 갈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건 나중에 얘기죠. 우리가 지금 뭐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뭐 다음 주에 전쟁이 날지도 모르는 뭐 그런 이제 시점은 맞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가 관심 종목 계속 넣어서 추적을 해가지고 저 전고점 만 사천팔백 원짜리까지 단타든 스윙이든 계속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셀트리온인데, 아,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시세를 낸 이후에, 그러니까 요 자리죠. 일월 이일날 시세를 낸 이후에 지금 하락하는 요 구름대 하단 육십일선 자리에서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음, 제 생각에는 얘는 조-, 손절 라인을 좀 짧죠. 십칠만 사천 원 정도 손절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사천 원, 그러니까 손익비가 일 대 이 정도 되는 자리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현대비앤지스틸인데, 현대비앤지스틸 같은 경우에는 몇 번을 이제 매매를 계속 하려고 하다가 수익이 안 나는 종목이에요. 사실 이거 제가 요때 브이아이피 추천주였거든요. 이날. 이때예요, 이때. 일월 이십사일, 일월 이십오일 이때가 브이아이피 추천주였는데 브이아이피 추천 드리고 나서 바로 쐈어요. 근데 안 팔았어요. 요날 일월 이십오일 날 안 팔았어요. 왜 안 팔았냐면 저는 이만 원 넘고서 이게 N자 파동으로 이만 원이 너, 돌파하는 상태에서 요런 이제 상승을 좀 기대를 해봤는데, 아, 생각대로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상단 저항선을 맞고 이때 당시에 저항을 맞고 밑으로 그다음부터 빠지기 시작하더니 음, 빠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지금 그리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아마 요때 좀 만 구천 막 사백 원 이럴 때 팔았을 거예요. 이런, 이날.
이월 십구일 날 제 기억에. 그래서 뭐 당연히 수익으로 나오긴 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시세를 크게 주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계속 지금 차트를 만들고 있는 건 맞아요. 지금 이십일선 기준으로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시세를 좀 주고 있는 자리라서 얘는 시간만 있다면 저는 조금 더 존버를 좀 들어가서 매수를 좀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얘는 만 팔천오백 원부터 만 칠천칠백 원짜리까지가 손절 라인이 되는 거고, 예, 아, 이게 분할 매수 자리가 되는 거고, 손절 라인은 만 칠천삼백 원 보시면 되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만 이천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지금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 추천, 아, 브이아이피 회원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한 달에 십오만 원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니까 이제 오셔가지고 많은 이제 상담이나 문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